설문에 의하면 한국 학생들의 방학은 존나 짧다.
무슨 아니 방학이 너무 짧 아닙니까?
이 주간 너무 짧잖아.
영자를 위하여 사회주의 낙원을 한다고요.
진정하여라. 너희에게 보고할 것이 있다.
뭡니까?
이건 미국 여름방학의 평균 길이와 우리나라 여름방학의 평균 길이를 비교한 자료이다. 그리고 이건 미국 사람들 거주 길이와 우리나라 사람들 거주 길이를 비교한 자료지.
저, 저 사람이 지금 무슨 말을 하려는 거야?
공, 공포를 느낍니다.
그래오다. 학생들이 방학 길이는 것 우리나라 학생들이 거주 길이와 비례한다는 것이 나의 결론이다.
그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
너희들은 모두 삼선지기 때문에 방학을 삼 일 이하로 조정하기로 교육청과 협상을 마쳤다.
이건 엉터리야! 이건 음모야!
엉터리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내려와! 뭐야? 여러분, 사회주의 낙원에서는 과 과 없습니다. 우리 모두의 우걸 하나로 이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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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참합시다.
말이야. 우리의 길을 받아줘!
이다 성스러운 기운이다.
이제 이유동물 동물 이리 이리 우비가고
기울여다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영은 영이다.
뭐? 그게 무슨 얘기야?
그럼 바로 이야기 진도 나간다. 모두 기억과 세월을 피해오라.
이 새끼가 어디서 그것을 다 뒤지란 말이야, 다 뒤져!